제발. 가을 단풍 조각 다섯 개야. 여기서 무조건 금카팩. 다른 거 안 바래. 비비 됐어. 그냥 금카팩. 무조건 금카팩. 제발 무조건. 칠카. 칠 퍼짜리 떴다. 진짜로? 진짜 칠 퍼야? 진짜 칠 퍼야? 야, 이거 칠 퍼라고? 진짜 삼천억짜리 이상은 나와야 돼. 인간적으로 양심이 있다면은 칠 퍼센트 확률을 뚫었습니다. 그러면은 삼천억짜리 이상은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. 무조건. 스페인. 윙백? 윙백? 한 개짜리 그냥 올인 때릴지. 어, 이거 보고 한번 결정해 볼게요. 한 개짜리를 올인을 때릴지 한번. 사백억에서 이천억, 사백억에서 이천억도 나쁘진 않거든. 잠깐, 이러면 개이득이잖아. 이러면 백 배잖아. 이러면 백 배야. 어, 잠깐만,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잠깐만. 한번 가볼게요. 이건 어차피 재물할 수가 없어. 이거는 선택해야 되니까 묶, 묶는 것도 안 돼. 과연? 와, 저 씨에프면 비싼 거 안, 씨에프면 삼백억. 존나 애매하다. 사백억, 칠백억. 야, 금카팩 진짜 무조건 좋아. 제발. 야, 칠카팩 안 돼. 아, 진짜 칠카팩 말고 금카팩. 금카팩. 금카팩 무조건.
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아, 또 칠카야. 아니, 이거 칠카가 고정이야. 잠깐만, 이천억. 장난치지 마. 진짜, 정무 형. 지금 사람들 갖다가 장난치면 안 돼요, 진짜로. 좀 비싼 거 주세요. 재료값 아니야, 이것도. 비싼 거, 그래도 비싼 거. 야, 그 천육백칠십억이면 나빼 돼. 이거 백십칠, 야, 백십칠 재료값 천구백억이야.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그치, 형들? 이거 천구백억까지는 그냥 올라가요.
바이올리고리고 님 어서오세요.
오! 오! 그렇지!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이거지! 아우, 진짜. 혼란 먼저 가서 터트린 다음에 호-, 손흥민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, 인정? 어, 혼란이 무조건 터질 것 같거든, 내가 봤을 때. 아이, 뭐, 사다리까지, 뭐, 아이, 거기까지 뭐, 귀찮게 뭘 가요, 사다리까지. 아, 진짜 손흥민은 붙어야 된다, 제발. 야, 여기서 손흥민까지 안 붙으면은 안 돼.
제발. 지금. 가자, 손흥민. 아, 이제 붙을 때 됐잖아, 손흥민. 붙을 때 됐어요. 그렇지. 진짜 홀란 한 번만 가자. 어? 호날두 힘들게 했는데 우리 홀란은. 그렇지. 먹어야 돼, 나는. 먹어야 술을 먹잖아. 맞잖아, 형들.